관심이 많으시구나.
네, 이천이십사 년 양성평등 의제토론회에 와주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.
양성평등 의제토론회 개최를 축하하며
끝나는 시간까지 자리 함께 해주시고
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없어가지고 빨리 진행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성인통계는 이렇게 많은 부분들의 역할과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양성평등 관련된 다 이 성통계가 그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.
이천이십이 년 인천 성인지 통계를 제가 연구를 했었고요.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조성을 할 때 가점으로 필수 지표가 바로 성인지 통계 구축입니다.
예산서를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고 그것에 따라서 계속 이제 피드백하면서 예산을 들여다보고 있거든요.
성인지 통계 그 책자 만들 때도 많은 인용을 했어요.
정확한 통계나 이런 게 없어서 그냥 곳곳을 이렇게 뒤져봐요.
근데 이런 일이 사실은 매립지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모든 행정의 하나하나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.
중장기적으로는 이런 기금적인 부분도 좀 이렇게 예산 확보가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
데이터 활용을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에 대한 다른 평가는 없는지.
어떤 범위로 구축할 것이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공공에서 하는 것이 좀 이상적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이상으로 오늘 토론회를 마치겠습니다.
네.